안녕하세요, 리벨입니다. 제가 오늘은 택배가 하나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건 아마 번장에서 대량 양도를 한 거가 온 것 같아요. 일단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는 게 맞나? 너무 포장을 빡빡하게 해가지고. 일단 이거는 덤인 것 같고, 이렇게 정국이 동송, 남준이 포카, 슈가, 정국이, 태형이, 호석이, 석진이, 그다음에 정국이 포카, 태형이 포카, 남준이, 석진이, 윤기, 이렇게 정국이 호, 지민이, 이건 실포 재질인 것 같고 이것도 실포네요. 그리고 이렇게 실포 재질 포카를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 방탄 액추얼리. 일단 덤은 이렇게 넣어주셨고, 이거는 폴라로이드를 대량 양도를 받았는데 이렇게 100장, 정국이 폴라로이드 100장, 그리고 이도안으로 100장, 그리고 이렇게 이도안으로 100장씩 받았고, 이도안으로 100장, 포장을 되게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도안으로 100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폴라로이드를 2만원에 구매를 했고, 떡메도 대량 양도를 받았는데 이거는 호석이 떡메 2권, 정국이 떡메 2권, 그다음에 지민이 떡메 2권, 마지막으로 태형이 떡메 2권 이렇게 양도를 받았습니다. 총 폴라로이드 500장에 떡메 8권까지 3만원, 택포 3만원에 양도를 받았어요. 번개장터 FNSL님이시고요. 정말 싼 가격에 잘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안녕.